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기쁨이 우리 구세군 아현영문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데일리 브레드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시 일부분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라면 갈 수 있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고 누군가와 함께라면 손 내밀어주고 건져주고 몸으로 막아주고 마음으로 사랑하면 나의 갈 길 끝까지 잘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쓰러지고 넘어질 때도 있었지만 여호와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심으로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고 끝장나지 아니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손이 붙들어주고 계심을 믿고 능력 있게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현영문 성도님들의 모든 삶을 오늘도 능력의 오른팔로 붙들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